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웨이하이한국학교 우리 학교의 영어와 중국어 초등 교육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새로 전학 온 친구 또는 신입생 친구, 그리고 이미 재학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라고 하더라도 또 매 학기나 또는 학년마다 시기가 바뀌기 때문에 부모님들과 함께 보시면 우리 초등 영어와 중국어 교육과정을 조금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영어나 중국어 모두 두 개의 학년이 하나의 학년군으로 묶여서 총 3개의 수준으로 나뉘어집니다. 예를 들면 1, 2학년군, 3, 4학년군, 그리고 5, 6학년군으로 나뉘게 되는 것이죠. 1, 2학년군에서의 반은 총 3개, 3, 4학년군도 3개, 5, 6학년군도 3개, 각 3수준씩 나누어져 총 9개의 레벨이 있게 됩니다. 9개의 반 친구들이 모두 각 수준별로 수준별 교육을 하게 되는 것이 우리 학교의 외국어 교육과정의 가장 기본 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 재학생들은 1년에 2번, 한 학기에 한 번씩 레벨 조정이 있게 됩니다. 여름방학이 시작되기 직전, 그리고 겨울방학이 시작되기 직전에 각각 다음 학기에는 어느 반에서 수업을 하게 될지 수준을 조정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한 학기 동안 원어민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배웠던 내용들을 모두 잘 흡수를 하고 있는지, 또 학습 목표에 얼마만큼 도달했는지 수행평가 결과, 과업 이행도, 과제 이행도, 그리고 태도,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다음 학기에 수준을 조정하게 됩니다.
레벨을 안내해드리고 난 다음에는 친구들이 다음 학기에는 어떤 교재를 공부하게 되는지 그 부분과 그리고 막상 수업을 해보거나 아니면 내가 이번 학기까지 공부했던 것에 대해서 배정받은 레벨 반이 나하고는 잘 맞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에는 일정 기간 동안 레벨 조정 기간을 두게 됩니다. 그 기간 안에 친구들이나 학부모님 그리고 선생님들과 함께 상담을 통해서 레벨 조정을 하면 확정된 이후에는 바뀌지 않고 한 학기 동안 주어진 수준별 학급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영어와 중국어의 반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영어는 1, 2학년군 red반, 오렌지반, 옐로우반, 3, 4학년군 green, blue, navy반, 그리고 최고학년에 속한 학년군에 속하는 5, 6학년 친구들에게는 purple, rainbow, 그리고 오로라반까지 총 9개의 수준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어의 수준별 학급에는 1, 2학년군 1, 2, 3반, 3, 4학년군 4, 5, 6반, 그리고 5, 6학년에는 7, 8, 9반, 역시 마찬가지로 총 9개의 수준별 학급으로 수준별 교육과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의 외국어 교육과정 평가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와 같은 정기고사를 실시하지 않는 대신 평소에 얼마만큼의 수업 목표나 학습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수행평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외국어인 영어와 중국어의 분야에 대해선 총 4개 영역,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영역이 영역별로 나누어서 수행평가가 진행되고 있지요. 자, 그러면 우리 학교의 외국어, 영어와 중국어의 교육과정, 그리고 수준별 학급의 운영에 대한 부분, 그리고 평가에 대한 부분까지 모두 말씀드렸어요. 친구들, 이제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우리 친구들이 배운 모든 외국어에 대한 학습을 철저하게 복습하기도 하고 학교와 가정에서 연계학습으로 자기주도적인 학습 능력을 길러보도록 해요. 공부는 결국 습관이래요. 그 습관을 통해서 친구들 모두 영어와 중국어의 실력을 높일 수 있도록 의사소통 능력 역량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죠. 선생님들은 교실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어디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맞아요. 교실에서뿐만 아니라 학교 홈페이지의 학습 자료실에서도 여러분과 함께 언제든지 여러분이 접속을 하면 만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영어와 중국어 원어민 선생님들과 함께 만드는 여러분의 학습 습관을 위한 자기주도 학습을 위한 학습 비디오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죠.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주제로 다시 만나요. 안녕!